부처님 곁에는 언제나 조용하고 온화한 모습으로 그를 그림자처럼 따르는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. 그는 부처님의 사촌이자 가장 가까운 시자, 바로 아난다 존자였습니다. 아난다는 부처님 말씀을 한번 들으면 절대 잊지 않는 뛰어난 기억력을 가졌고 그 부드러운 말투와 온화한 성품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인물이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. 부처님과 제자들은 한 마을에서 수행 중이었고 아난다는 탁발을 위해 조용히 마을을 돌고 있었습니다. 그때 한 젊은 여인이 그를 눈여겨보게 됩니다. 그녀는 아직 결혼하지 않은 부잣집 딸이었고 아난다의 청정한 얼굴과 정갈한 말투에 마음이 흔들리고 말았습니다. 그 여인은 친구에게 속삭입니다.
저 스님은 누구죠? 왜 저리도 맑고 따뜻한 느낌일까?
다음 날도 그 여인은 몰래 아난다를 지켜보았습니다. 그리고 마음속엔 어느새 그에 대한 연모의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지요. 며칠 뒤 그 여인은 결심을 합니다. 아난다가 혼자 길을 걸을 때 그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. 스님, 혹시 제 이야기를 잠시 들어주실 수 있나요? 아난다는 고개를 끄덕이며 차분히 대답했습니다. 부처님의 제자는 어느 누구의 이야기도 차별 없이 들을 수 있습니다. 말씀해 보십시오. 그 여인은 수줍은 듯 웃으며 말을 이어갑니다.
스님, 제가 드릴 말씀이 조금 특별할 수도 있습니다. 사실 전 스님을 처음 본 날부터 마음이 설렜습니다. 저는 당신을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.
아난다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. 그 눈빛엔 놀람도 불쾌함도 없었습니다. 오히려 연민과 따뜻함이 담겨 있었습니다. 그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.
고운 여인이여, 그대의 마음을 탓하지는 않겠습니다. 사랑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감정입니다. 하지만 저는 이 몸을, 이 마음을 오직 진리를 위해 쓰기로 한 사람입니다.
여인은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. 아난다의 대답은 너무도 차분했지만 자신의 마음은 거절당한 듯해 아픔이 밀려왔습니다. 그녀는 울컥하며 말합니다.
왜 하필이면 그런 길을 택하셨나요? 그 길이 외롭진 않으신가요?
아난다는 부드럽게 웃으며 대답합니다.
사람의 마음은 늘 변합니다. 기쁨도 사랑도 괴로움도. 저는 그 변하는 마음을 따라가느라 괴로워했던 이들에게 변하지 않는 평화, 참된 자유를 전하고 싶습니다.
그 여인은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. 그의 말이 가슴을 치듯 울렸습니다. 그가 추구하는 사랑은 개인의 애정이 아니라 모든 생명을 위한 자비와 평화라는 것을 그제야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. 그녀는 고개를 숙이고 조용히 물러섰습니다. 며칠 뒤 그 여인은 부모에게 조용히 말합니다.
이제 저는 시집가지 않겠습니다. 대신 고아와 병든 이들을 돕고 싶습니다.
그 후 그녀는 자비의 마음으로 마을의 약한 이들을 도우며 살아갔습니다. 비록 아난다와는 함께할 수 없었지만 그의 말은 그녀의 삶을 바꿨고 그녀는 자기만의 방식으로 진리의 길을 걷게 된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아난다는 여느 때처럼 부처님 곁에서 조용히 발우를 씻고 그날의 법문을 정리하며 한 사람의 마음이 올바른 길로 향하게 된 것을 조용히 기뻐하고 있었습니다.
때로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진심에서 우러난 자비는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이 되어 누군가의 삶에 빛이 됩니다. 이것이 바로 아난다와 한 여인이 남긴 조용한 감동의 이야기입니다.